하루 동안 영상을 3편이나 올리는 건 처음이야. 오, 처음이야, 처음이야. 그래, 처음이야. 플레이. 아, 이건 탈출맵, 탈출맵. 잠깐. 이거 SK2도 삭제하고, 잠깐.
서바이벌도 삭제할 거임?
아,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자, 다른 맵을 하나 할까? 아니면 이거 할까?
새로 해보자.
응?
새로.
새로? New. 자, 이건 SK2, SK2를 해줘야겠죠. SK2 하고, 시드는, 구독자, 아예 구독자랜다.
아무데나.
53. 왜냐면은, 이게 그, 먹방이 53이었어요. 지금 더 올라갔을 수도 있겠지만.
마크는 매우 좋네.
마크도 꽤 인기가 많아요? 인기라니, 인기인데. 자, 일단 나무를 세 개를. Hi. 동물이 없어, 동물이. 처음부터 나온 건 아니겠지만.
내 스피드가 빨라진 듯 하다.
어? 잠깐, 이거 뭐야? 몇 점 몇 점 몇이야?
몰라?
그러게? 왜 이렇게 조금 스피드가 빨라진 것 같지?
일단 나무를 한 그루를 캐버릴 거야.
아, 맞아. 투구 방식으로 가자. 네, 투구 방식이 있고, 네, 공간.
야, 우리 방식대로 가보자.
그래, 우리 방식은 나무 몇 그루?
두 그루?
그래, 두 그루. 투구 방식이랑 거의 비슷한 거예요. 투구는, 그거래요. 나무 한 그루로 캐요. 그 다음에 돌 9개를 캐요. 왜냐? 삽까지 만들 거니까, 걔는. 공간이면, 칼, 도끼, 칼, 도끼, 그 다음에 뭐지? 칼, 도끼, 곡괭이, 곡괭이. 칼, 도끼, 곡괭이 만들어요.
우리는 한 세킬 거야.
한 셋?
아, 30.
30?
응.
오케이. 이딴 건 심어줘. 저기 동물이 있네요. 동물이, 이 아기 양들이 너무 풀을 많이 먹어. 자, 일단 돌을 캡시다. 아, 예, 일단 곡괭이부터 만들어야지. 내가 왜 이러니?
다 만들지. 목재는 다 만들지.
아, 맞다. 목재는 다 만들어야지. 나 왜 이러냐. 이게 나무가지인 줄 알았어요. 순간. 일단 12개를 만들고, 놔두고, 나무 곡괭이를 만들어야겠죠?
땅을 판다.
땅을 판다. 시시.
나무 곡괭이로 한 세트를 캘 수 있어.
진짜?
응, 돌. 내가 다 세봤어.
제가 마크를 그렇게 잘하는 건 아니라 잘 몰라요.
마크 등급.
전 금이고 얘는 다이아예요. 막 콤마까지 한 애라. 돌 몇 개?
둘, 30, 20?
30? 10, 10, 10. 아, 20, 20.
아, 20.
20, 20 더 제일 적당해요.
화로도 만들어.
그래. 우리의 방식은 뭐 무기 같은 거 어떻게 해?
끝! 응? 우리 같은 거?
칼 이런 거.
좋아지는 대로 써.
좋아하시는 대로.
응. 그 대신, 철 같은 건 연여.
난 곡괭이 만들고 칼을 만들고
여기로 한다.
도끼를 만들고 그다음에 아 맞아, 화로.
화로. 나머지 4개는 그거 있잖아. 계단 만드는 거 할 때.
웬 계단?
아, 무슨 계단 같은 거 만드니까.
아, 이거. 아, 이건 캐갈까?
응.
그래, 캐가자. 이거 또 버려줄 거니까. 제가 이걸 왜 했느냐?
오케이.
버리려고. 제가
이거는 간단하지. 무덤. 곡괭이 무덤.
어차피 뭐 나무 곡괭이가 좋아했던 거 다 놔줍시다. 예, 일단 뭐 고기들을 잡아야겠죠?
양도 잡아야 되고.
잠깐. 따다닷. 야, 무조건 잡는 게.
양은 3마리만 잡아.
맞아. 일단 이거 캐고, 이거
어떻게 캐지?
나무 캐고, 아이씨, 이거 애들 다 잡고, 나무 캐고, 그 다음에
집을 만들어야 돼.
집 만들고, 그 다음에 밑으로 고고싱.
응.
구워서 먹을까?
구워 먹어야지.
그래, 어차피 뭐, 반칸밖에 안, 이거 peaceful 아니지?
응.
근데, 맞아, peaceful. 일단, 여기는 고기가 몇 개 있죠, 지금?
약간 저기 소가 또 있어.
5개.
뭐래?
아기소. 아, 저기구나.
아기?
저기는 아기소, 이건.
아기는 죽이지 않는 게 상식. 잘하거든.
아, 안 줌.
왜?
고기 안 줌.
있어서.
응?
뒤에 있음.
아, 개자식. 먹어도록 하겠습니다.
너 일부러 안 먹은 적. 아기네.
아님. 진짜 몰랐음. 잠깐, 어디다 집을 지지?
평평한 데를 찾아봐야겠네.
잠깐, 일단 나무를 캐자.
나무 캐고 평평한데 찾을 때까지 끊고 올까?
그래. 일단
나무는 캔다.
나무는 30.
한 세트 좀.
그래, 스트모키.
그럼 4세트. 목재 4세트야.
목재 있으시면 뭐 집은 충분하겠죠? 아, 충분하다. 이게 울타리도 만들 거기 때문에.
그럼 한 세트하고 10개 정도?
그래, 한 세트하고 10개. 그 정도면 못되지.
지금 몇 개지?
잠깐. 15개.
16, 17, 18.
잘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현승이 고정 멤버 있죠? 걔 탈락됐습니다.
아웃!
네, 아웃이죠. 아웃.
널 아웃시킨다.
네, 왜 탈락됐냐면, 걔가 좀 나댔어요.
아유. 스킬, 나대기!
와, 양 한 마리 안 잡았었어.
응, 몰랐어.
몰랐어.
응.
얘 지금 곡괭이만 썼는데, 빨리 곡괭이 쓰고 싶다.
현승이의 스킬, 나대기!
미친놈, 나대지 마.
나대기!
나대지 말라니까.
고대기! <laughs> 고자대기!
No!
고자 만들기!
아, 이거 혹시 포켓 에디션에 그거 추가돼?
뭐?
어이씨, 깜짝이야. 그, 폐광.
폐광 아니.
아, 씨발. 아, 진짜.
자연동굴도 없는데. 자연동굴 8부터 생겨.
나이스. 그럼 되지 뭐.
근데 지금 7, 4야.
똥. 똥 가네.
럭키 7! 죽을 4.
뉴. 7대4.
7 win. 운이 좋아서. <laughs>
하! 46개네, 아직도.
4루 죽어서. 7이 이긴 이유 운이 좋고 4가 진 이유 죽어서.
오, 사과다. 엘프님, 엘프님, 엘프님!
조상님!
맞아, 조상님. 꺼져, 너.
살아있는 조상.
저기 석탄이 있네요.
남반이요.
안 보이실 수도 있겠지만, 전 석탄이 있어요. 제 눈에 보여요.
내 눈에도 보여.
벌써 50 몇 개네.
아, 이 밤이 되네.
이럴 수가.
밤. 그따위.
야, 그러고 보니 침대 만들려면 목재 3개 필요하니까 11개 해야겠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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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쩔 수 없지.
야, 근데 문제가 있어.
1, 2, 어디?
목재가 더 있어.
아! 오! 지금 당장? 침대를 만들고?
자는 거야.
Good night? 예, good night 하고 왔어요.
우린 기사의 통화 모드를 쓰지 않는다.
네, 통화모드 따윈 필요 없어요. 그딴 거 왜 써? 모두 소개시켜줄 때만 쓰는 거지.
<laughs>
어디서 통화 모드 질이야. 자, 5개죠?
5개. 그럼 5개만 캐면 되네.
어째서? 아, 맞다, 맞다, 맞다. 1, 2, 3, 4, 오!
딱 됐네.
자, 이렇게 켰으니까, 네, 일단,
목재로 다 만들어버리자.
아, 맞아, 목재로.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99에 플러스가 되겠지.
분명.
분명하다. 목재 넷은 넘어갈걸?
응, 넷은 넘어가.
셋, 넷, 다. 넷 하고 56개. <laughs>
자, 일단, 아이인이 아닌데.
막대기, 고데기!
고데기.
막대기.
다다다다다다다다. 헤이!
야, 나무 2개만 더 클래?
응? 왜?
그건 5셋이 돼.
아, 그래.
하나, 둘, 끝. 목재로 만드는 거야. 5셋이 되는 거지. 되는 거지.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자, 평지 찾아오겠습니다. 바로 앞에 있었네. 아, 이게 뭔 일이냐?
저거 흙 좀 캐야겠다.
왜?
저기, 아니, 그 흙 말고. 여기 뒤쪽에 무슨 흙더미. 응.
아,
나무가 딱 5셋이야.
나무 다섯 쓸 힘? 일단 꽃 좀 다 캡시다. 꽃은 필요 없는데 쓸데없어 보이잖아요.
오줌.
맞아, 오줌, 오줌, 오줌.
오줌꽃.
하이, 물을 너무 많이 먹었더니 오줌이 마려. 아, 급하다, 급해. 아, 여기 화장실 있나요? 저기, 저기. 네, 감사합니다.
나무한테 씻어.
여기 있네.
나무한테 씻어라.
어우, 잘 썼다.
자, 일단 하나, 둘, 셋, 넷, 다섯, 셋, 미꺼.
야, 내가 엄마 폰으로 만들었던 집 알려줄까?
어? 응. 잠깐.
크기 처음엔 좀 작게 해서 2층까지 만들고 그 다음부터 나무 캐면서.
응. 아, 그렇게 크긴 짓지 않을 거야.
응.
그렇게 크긴 짓지 않을 거라.
근데 왜 이렇게 많이 만들었는지 알아, 층을?
왜? 아, 그래.
아이템 넣을 곳이 없어.
야, 그래. 야, 니가 네 엄마 폰으로 지은 집 좀 여기 지을 수 있음?
응. 응.
그래? 잠깐만요. 이거 좀 켜고, 아니, 끈 말고.
끝?
아, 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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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 네, 끊겠습니다.
집 짓는 중.
집 짓는 중, 집 짓는 중. 네, 집 짓는 중이에요.
녹화 중. 녹화 중. 집 짓는 중.
지금 이건 찍지 않을 겁니다. 지금 유리판 구원들아 죽는 줄 알았어요.